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 강의를 맡은 최진이 교수라고 합니다. 네, 삼도 아니고 일도 아니고 이입니다. 네, 반갑고요. 어, 여러분들하고 한 학기 동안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는 굉장히 중요한 과목입니다. 여러분이 나중에 청소년 지도사 면접을 가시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서 가끔 또는 자주 예, 꼭 면접관들이 물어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 프로그램에 관련된 내용들을 꼭 물어보십니다. 그래서 청소년 프로그램은 뭐가 어쩌고 어떻게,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세요? 뭐 이렇게 물어보실 때 여러분들이 귀동냥으로 들었던 것들이 없으시면 어, 굉장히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소년 프로그램 개발 및 평가 수업은 굉장히 중요한 수업 중에 하나다. 특히 이제 청소년 활동과 맞물려서 프로그램 개발은 굉장히 꼭 필요한 과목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공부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거기 학생 어, 지금 어, 켜놓고 딴 데 가시고 계시네요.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네. 어쩜 바로 눌러놓고 바로 나가십니까? 네. 자, 그럼 우리 일 주차 일 교시 청소년 프로그램의 개발의 이해에 대해서, 자, 그럼 청소년 프로그램은 무엇인가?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청소년 프로그램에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걸 나중에 현장에서 사용하시게 되면 우리가 꼭 어, 알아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입니다. 여기 청소년 활동진흥센터, 어, 여성가족부에 청소년 활동진흥원이 있고요. 그 진흥원 산하에 센터들이 있습니다. 청소년활동진흥센터가 어, 서울시뿐만이 아니고 경기도부터 시작해서 수없이 많은 청소년활동진흥센터들이 포진해 있습니다. 그 청소년활동진흥센터들의 가장 큰 역할과 목적은 뭐냐면 청소년 프로그램에 관련된 내용들을 어, 주된 업무로 하고 있다는 거죠. 서울특별시 청소년 활동센 진흥